메뉴?
앞으로도 변함없이 저희 롯데를 아껴주시기 바라오며.
네?
보냉백 같은 거 안 챙겨도 되겠지?
보냉백? 인천공항 제2터미널.
몇 번째 장소를 선택할까요?
맞아. 여기로 찍지 뭐.
이 장소로 안내할까요?
여기 태천 휴게소.
왜요?
야, 오징어 냄새 죽인다. 이건 진짜 못.
음, 음.
집떡볶이다.
떡볶이.
와, 야, 이거 보니까 일본 안 가도 되겠다. 씨, 지금 일본 오징어 먹으러 가는데 지금. 씨.
그러네? 마을 가는데
지금 오징어 먹으러 가는데 지금 이거만 게 어딨어.
안 찍은 게 맛있다고 할 듯.
아, 이 비닐이 보이십니까, 여러분? 소비자 기만.
아니야. 어느 집 고양이가 이렇게 쇼핑하게 돼? 지금 고양이 하나로 모두가 행복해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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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뭐야? 사장님 어묵 먹어도 돼요? 순한 걸로요. 어디 앉아 먹을까? 여기밖에 없나 사서? 근데 이거 그만 나.
뭐?
편의점에서 파는 플라스틱에 있는 어묵탕.
롱탕. 1F313 15 1시 57. 순환버스 승차장. 지금 몇 시야?
2분.
30분 기다려야 돼? 그거 아니다, 그거. 어디요?
아니야.
261번 버스가 옵니다. 갈 땐 여기서 타야 되는구나. 여기 1층에서, 여기 5A에서 갑시다.
일본어 스마트 패스. 안 돼?
아, 막힌 거 아니구나. 탑승. 지금 새벽 4시 반에 지금.
4시 50분. 문상훈?
진짜? 다 나왔나요? 오케이.
You have all your personal belongings. Move your bags from the luggage compartment.
지하철 공항선. 가라스만 찾고 있었는데 히가시 카라스. 아, 히가시 카라스.
조명이니까.
시리.
지하철처럼.
오.
이게 진짜 짝지 용량이 3배.
이게 더 많이 먹지, 아닌가?
그럴 것 같아, 느낌상. Number one. 우리 이거 못 먹었지? 먹었어, 내? 뭐 먹었어? 뭐야 이거? 브라질리언이야? 그러면 우리 1차는 급행 15분 니시카라쓰. 코인락커가 안 보이네요.
모든 요금 안내는 한국어로 표시됩니다.
몸매. 프렌치치가 이렇게 구수해. 치즈가 녹았어, 살짝.
동시에 두 대가 오네 이렇게? 어쩐지 이번 여행 뭔가 약간 좀 니시카라쓰 내려야 되는데 카라츠 내렸습니다.
아, 찝찝해.
뭐 그치. 한번 보여드려봐봐. 니시카라쓰 에키마에?
駅前。
はい。 니시카라쓰 버스 스테이션?
うん、西川の駅前で言うとですか？どこかな、駅前の前の、ここ。
あ、はい。
あ、ここに行ったらわかる。
はい。아, 그러게.
はい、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여기야, 저기야? 이거 아니야?
맞아.
타도 갈까?
잘 가져왔네.
살다가 이런 데 또 온 건 처음.
여기가 정거장이라고. 이따가 여기서 타겠네. 그치?
이따 여기까지 와야 됩니다. 가시죠. 절로 이동하자. 차 너무 많이 온다. 그리고 이런 데까지 오다니 살다 살다. 여기 있다 오징어.
아니?
메뉴? はい.
이치. 오징어는 한 마리 이렇게 나네.
솔트가
어디 있는 거야?
거기를 찌르는 것 같아. 오. 오.
똥이잖아.
끝에 버리고 그냥, 그렇지. 만약에 얼음 있었으면 진짜 맛있었겠다. 쉽지 않아. 너무 뜨거워요. 여기 제주도인가요?
작은 물.
이거 뭐지? 그냥 작은 걸로 합시다. 다 먹지도 못하는데. 오.
혹시 여기 있는 녹차 먹을 거야?
아니. 여러분, 여기 그늘막 하나 없어요.
예? 제발.
버스다 이거. 무조건.
제발.
버스다 이거.
제발. 버스에 내렸습니다. 3시 반. 네? 된다.
All fare information will be displayed in English.
되게 상쾌하게 나온다. 여기가 끝이라서 더 가는 게 없어. 어. 아, 우리 지도 봤잖아. 맨 끝이었어.
西唐津発。
전화를 해봅시다.
네. 얼마 있으면 될까?
그러게. Yes. 아, 번호가 얘가 어떻게 쓰는 거지? 아, 맨날 헷갈리네.
끝에
자, 해봅시다. 0, 9, 5.
5, 5.
아, hi. Can I ask for pickup service? Excuse me? 뭐야?
연결해주는 거 맞지?
아, hi. Can I ask for pickup service? 아, hi. Can I ask for pickup service? Yeah, today reservation. No reservation for pickup. I just ask for pickup service. I'm in Higashi Karatsu Station now. Yes, yes. Thank you. 뭐야?
기다리래? 남겨줘?
야, 100원을 지금 몇 분을 한 거야?
뭔 100원이야.
아, 1,000원, 1,000원이지.
100엔이야.
아, 그 1,000원이네. 진짜 똥캔인데 120 너무 콜라 싸다, 자판기인데. 잠깐. 아, 뒤로 오셨구나. 아, はい. 죽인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大丈夫です.
Second floor restaurant?
Second floor です。 Japanese style restaurant.
아,
High price.
hi, hi, hi. And this restaurant, this is buffet?
ビュッフェ。
아, buffet and this is Japanese style.
うん。
Second floor and this is
うん、same place.
아, 오케이, understand. 내가 초코할게. 그래서
이거 알지, 이거 알지. 치즈 알지.
이게 잘 나가니까 두 판씩이나 있지 않을까? 아, one cheese, one chocolate?
응.
우롱티. 어? SC 우롱티.
No, no, no.
아, 시간 제한이 있는 welcome 뭐냐, welcome tea도 아니고 welcome 뭐?
케이크?
Welcome cake 맞아. 슬라이드. 어, 아씨. 야,
어쩌야 되지?
갑자기 동남아 왔네.
퀭하네. 창밖에 안
뭐야 이거? 아, 디너 이렇게?
엄마.
헉, 아이스 서있어 이렇게.
네?
오, 공짜야?
펭귄이 있어, 저기.
공짜네. 씨.
그거 층마다 있나 보네.
야, 이렇게 복도가 시원한 건 처음인 것 같은데. 하루 종일 가야 되네요. 3123. 와,
좋은데.
여기 있습니다. 3123. 신식이라서 확실히.
엄청 커.
야,
훨씬 크네, 사실.
야, 여기 이거 있는 건 처음 봤네?
가운데 아일랜드 식탁?
근데 내가 저 동남아 온 것 같네, 진짜. 아, 에어컨도 위에 있어. 어쩐 일로?
시스템?
어. 아, 여기 좀 view가 뭐 있죠?
쿠키류랑
냉장고. 야, 좋네, 넓으니.
나눠져 있구나, 이렇게.
아, 수건도 많아.
엄청 깔끔해.
야, 여기 비싼 거 파는구나.
응. 다 프리.
야, 이 처음 보네.
응. 이유 머리카락.
어디?
여기.
아하. 야, 이거 밥 먹으러 갈 때 그건데?
뭐? 오른쪽?
아니,
발 거기 들어가?
씨, 이게 들어간다고?
밥 먹으러 갈 때 쓰는.
야, 이거 다 있네?
응, 그래요?
오, 오! 이거 담아서 좀 써야겠다. 옷이라든지.
사람들이 항상 말하는 거던데?
뭐?
거의 이거 애착자 못한다고.
그 정도래?
<laughs> 편해서 그냥 계속 이거 입고 다녔다고.
잠깐만. 들어갑시다. 잘 가고 있어? 패밀리마트. 이야. 구름이 이쁘네. 이거 바로 앞에
거기 갔다 장항 어.
스카이워크? 아니 근데 하늘이 진짜 이쁘네. 야, 이게 화장실이라니. 편의점 있고 저 앞에 강이 있습니다. 돈돈테이.
어, 이거 저거 아니야?
맞아 맞아. 저 스시집?
스시래 여기는. 짬뽕, 나가사키 짬뽕.
주소. 아, 저기는요?
아, 이거 내가 저장해놨던 데네?
아,
나가사키 짬뽕.
그럼 먹어요?
어디야? 아니.
야, 이거 신기하다.
광고 가보고 싶다.
간장.
이런 거 맛있대. 커스터드?
그러네, 커스터드.
맛있어.
하나 사. 최애 발견.
저기요. 처음 보는 이건 뭐 엄청 딱딱해 보여.
와, 씨. 그 장어 아니야?
그치?
응.
괜히 집에다 놓고 싶어.
이렇게 컬러풀 하나씩. 드라이. 야, 이거 사가야 되나, 일본에서?
파인애플. 이건 매실이지.
피치. 가을이라고 고구마가 나오네, 이렇게.
민주 언니 닮았.
민정이? 카르피스 사와를 향한.
플레인이래.
에? 이게 30 얼마? Hi. 3, 1, 2, 3. No reservation. I just no reservation. Yes, just yes. Yes. 아, 저 신발 저렇게 신는 거구나. 아, yes, yes.
오케이.
Yes. 맞아.
그래?
食べたら、イカの天ぷらか塩焼きにいたします。
응.
그치, 여기는 알코올은 다
소다 있다. 소다. 탄산. 이거 아까 쓰고 남은 얼음 아니야?
오, 오, 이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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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연어는 예술 안 먹어? 어떨 것 같아?
소스를 많이 하면 안 될 것 같아.
그러게.
소화가 잘 되네.
파인애플?
파인애플 좀 먹어야겠어.
이거 쫀득쫀득한 거 아니겠지?
떡인 것 같은데? 초코떡?
그래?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거 좀 먹어봐, 제발. 동전 먼저 드려야 돼.
아, 이게 새로 생긴 거구나.
그래?
우리 있었어?
아니야? 다른 애야?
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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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
다른 무서워요.
지금 우리가 여기야. Woman, private, spa lounge, 엘리베이터. 일로 갑시다.
다 처음 보는 거야.
그니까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생각해.
그래서 이제 스파 라운지. 그래서 거기로. <laughs> 아우, 발 아파. Men's bath. 3123이니까.
아, 근데 그거 싫어.
다 고구마야?
응. 다 묻어 있었는데.
와, 계열받네.
다 묻어 있어, 그 대신. 맞지?
맞네.
얼음 이거 소리 엄청 요란하게 날 것 같은데? 아이스.
아이스.
처음 나오죠? 어떻게 하는 거야? 주황색을 누르래.
됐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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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오, 씨. 오, 씨. 야, 이 정도면 파티해도 되겠는데?
와! 사람 불러, 사람 불러. 거기 상어. 더 간간하게 그냥 담백하게. 응?
오씨.
너 진짜 그만해? 뭐. 네? 아, 배불러.
까보자.
뭔데? 짜잔.
오, 귀엽다.
귀여워.
지금 오늘 하루 종일 오징어만. 아, 딱딱해, 확실히.
더 축축해. 뭔가 맛있는 거 맞아?